진료를 볼 때도 그렇고 주변에 볼 때도 그렇고 일단은 어깨가 아파서 수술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무조건 거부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회전근개 파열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는 파열이 작아서 간단하게 봉합술만 해서 해결을 할 수 있었던 분들도 자꾸 주사로 버티고 견디고 하면서 결국은 그 병변이 악화돼서 나중에는 단순 봉합술이 아닌 인조인대를 덧댄다거나 혹은 아예 재건술을 해야 하는 것처럼 수술이 더 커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바른세상병원 관절센터 정형외과 전문의 유건웅 원장입니다. 석회성 건염의 경우 어깨에 석회가 꼈다, 돌이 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걸 들어보신 적이 있을 텐데, 말 그대로 힘줄에 석회가 침착돼서 그것으로 인해서 통증이 발생하는 그런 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석회성 건염의 경우 증상의 특징을 한마디로 요약을 하자면은 어느 날 갑자기 생긴 극심한 통증입니다. 내가 뭐 특별히 무리를 하거나 운동을 하다 다치거나 그런 특별한 이벤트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뭐 며칠 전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 일주일 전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 갑자기 살면서 겪어본 적 없는 극심한 통증이 느껴지는 경우 석회성 건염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갑자기 아프니까 깜짝 놀라서 바로 병원에 찾아가시거나 간혹 응급실을 방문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럴 정도로 통증이 심한 그런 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석회성 건염의 경우 정확한 원인이 밝혀져 있지는 않으나 이 힘줄이 건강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힘줄로 가는 미세혈류나 이런 것들이 부족해지면서 힘줄에 그런 찌꺼기들이 자꾸 쌓이고 축적되고, 그럼으로 인해서 힘줄에 석회가 침착되는 그런 병을 얘기를 하는 건데, 어깨를 많이 쓰거나 과도한 운동을 한다든가 무거운 물건을 드는 그런 힘든 일을 하신 분들이 많아지고, 또 요즘 진단 방법들이 워낙 발달이 되다 보니 예전에는 그냥 아프고 넘어가던 그런 부분들도 병원에 내원하셔서 빨리빨리 석회를 발견하다 보니 예전에 비해서 석회성 건염으로 고통받는 분들도 많고 실제 진단되는 분들도 많아진 것 같습니다. 네, 석회성 건염이 있을 때 주변에서 석회 그거 그냥 깨부수면 된다더라 이런 얘기들 실제로 많이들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이제 우리가 요로결석이 있을 때 쇄석하는 걸로 인해서 아마 그런 오해가 생길 것 같습니다. 석회가 있을 때는 그 석회가 굉장히 작고 물렁물렁해진 상태 혹은 흡수기에 접어든 상태에서는 충격파 치료가 굉장히 유용한 치료입니다. 그 석회 주변에 있는 염증도 가라앉히고 석회에 이제 충격을 가함으로써 좀 더 빨리 흡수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치료법이기 때문에 도움이 될 수는 있으나, 이는 석회가 굉장히 크고 단단한 경우 전혀 효과가 없습니다. 그런 경우에서는 아무리 많은 체외충격파 치료를 하더라도 근본적인 석회 자체가 깨지거나 사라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실제로 석회성 건염으로 진단을 받고 충격파 치료를 매우 많이 받다가 많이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효과가 없다, 그렇게 해서 이제 저한테도 방문하신 분들이 많은데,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체외충격파만 꾸준히 받는다고 해서 좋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주사치료라고 해서 외래에서도 권유를 드리게 되면은 환자분들은 스테로이드는 안 좋은 거 아니냐, 주사에 스테로이드 성분이 들어가는 거 아니냐, 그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스테로이드 주사 치료가 무조건 나쁘다는 것은 아니고 적재적소에 필요할 때 사용하게 되면 굉장히 효과가 좋은 그런 치료입니다. 이 스테로이드 성분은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염증이 굉장히 심하고 통증이 심한 경우에는 제한적으로 사용했을 때 굉장히 좋은 치료법입니다. 다만 그 효과가 워낙 좋다 보니 동일 부위에 반복적으로 단기간 내에 여러 번 주사 치료를 하다 보면은 부작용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이 생길 수 있는데, 보통 스테로이드 주사는 나쁘다, 이 사이에 단기간에 여러 번 맞아서 나쁘다는 게 생략되어 있기 때문에 스테로이드는 무조건 나쁘다라는 오해가 있는 것 같고요. 필요할 때 의사의 처방하에 적절한 치료를 받으신다면은 그것 또한 좋은 치료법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초음파를 보면서 석회를 분쇄하고 흡입하는 그런 치료법도 있습니다. 이 치료법은 테크닉적으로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실제 주변 병원에서 많이들 하고 있는 치료법은 아닙니다만, 초음파를 통해서 수술을 하지 않고 직접 석회 부분을 주사기로 깨부수고 주사기 바늘을 통해서 그 깨부순 석회 자체를 흡수하는 그런 치료법으로서 수술에 거의 동등한 효과를 볼 수 있어서 이 치료를 잘만 한다면은 수술하지 않고 그 대안 치료법으로서도 효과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석회성 건염과 오십견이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석회성 건염이 있게 되면은 통증이 굉장히 심하게 됩니다. 그래서 당연히 아프다 보니 어깨를 잘 안 움직이려고 하고, 그러다 보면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관절이 굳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석회성 건염으로 2차적인 오십견이 발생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석회성 건염이 재발을 하는 경우는 사실 많지는 않습니다. 재발을 한다고 오해할 수 있는 부분이, 이전에 석회성 건염이 있었던 분이 제대로 치료하지 않고 이제 석회가 남아 있었다가 그게 뒤늦게 다시 발견되면서 아, 나는 예전에 석회성 건염이 있었는데 재발했나 보다 라고 느끼시는 경우가 많고, 실제로 한번 석회성 건염으로 제대로 치료를 해서 완치가 되신 분이 또 재발하는 경우는 생각보다 그렇게 흔하지는 않습니다. 석회성 건염은 일반적으로 이제 어깨에 있을 때 많이들 얘기를 하게 되는데, 실제로는 고관절이라든가 팔꿈치 등 여러 관절에 다 생길 수는 있습니다. 다만 여러 군데 생기는 그 모든 석회성 건염의 병이 어깨와 모든 성질이 같은 것은 아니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이러한 치료법으로 치료를 하는 것은 어깨에 한정된 치료법인 것이고, 고관절이라든가 팔꿈치 등의 석회가 생겼을 때는 그것이 왜 생겼느냐 원인에 따라서, 그리고 그 원인에 따라 치료가 달라지기 때문에 무조건 어깨와 같은 석회라고 생각하는 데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바른세상병원 관절센터 정형외과 전문의 유건웅 원장이었습니다.